추리퀴즈, 도둑은 암호를 어떻게 풀었을까? 어느 날 밤 강도가 귀중품 가게에 들어가서 출입문을 잠근 다음 직원을 위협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딱 한 번만 말할 기회를 주겠다. 암호를 알려주지 않으면 즉시 너를 죽여버릴 테니 살고 싶으면 암호를 사실대로 말해.
그 가게의 금고는 암호로 설정된 특정 명사 단어를 입으로 말하면 열리지만 잘못 말하면 즉각 경보가 작동하는 특수 금고였다. 강도는 이미 그걸 알고 있었기에 이와 같이 직원을 협박한 것이다. 직원은 긴장된 상태에서 당당하게 말했다.
금고, 암호는 날마다 다릅니다. 나를 다치게 하면 절대로 암호를 알 수 없을 것이고 금고 암호를 잘못 말하면 경찰이 금방 출동할 겁니다.
직원의 이런 말을 듣고 강도는 추리하여 스스로 암호를 알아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금고를 열어 귀중품을 쓸어 담은 뒤 재빨리 달아났다. 강도가 추리에 성공한 금고 암호는 무엇일까?
잠시 후 암호를 공개합니다. 과연 암호는 무엇일까요? 좀 더 추리하고픈 분은 일시정지를 클릭하세요.
정답, 금고 암호는 다릅니다. 직원은 암호를 엉터리로 알려주며 자기 목숨이 위험하므로 사실을 애매하게 말했다. 하지만 강도가 직원의 날마다 다릅니다 해서 힌트를 얻어 명사 다름을 추리한 것이다.